さん、えカメラ新調した。
ちょっと頑張っちゃったかな。
사진 찍는 게 취미인 두 남자가 있습니다.
さん、立ってきちゃった。
え
사진 찍는 걸로 흥분될 정도로 사진 변태들이었는데 그러다 점점 깊은 곳까지 들어가게 되는데 이곳의 분위기와 상반되는 그림과
サさん、サさん、ちょ、ちょ、こっち来て。あれあれ。何あれ。
여성의 다리를 발견합니다. 마네킹인 줄 알고 또 사진을 찍는데
いいね。マネキンか。人かな。えー、やばいよ。出してみようよ。
ちょ、ちょっと待って、とにかく
ほら、いいから早く。ほら。
확인을 위해 꺼내보는데
なんだこれ、重っ。
사람이기에는 너무 무거웠고 얼굴이 있어야 할 곳은 상자가 있었는데
一体誰がこんなこと。
더욱 궁금해지자 상자를 열어보려 하는데
ささん。
빠루가 부러질 정도로 강력하게 밀봉되어 있었죠. 하지만 박힌 조각을 뽑자 물이 흘러나오죠. 신기해하며 가까이 가보는데 갑자기 뚜껑이 열리고 면상을 정통으로 맞아 상당히 고통스러워하죠. 이제부터 있을 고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긴 했지만요.